편관에 대해서 다시 좀 복습을 해봅시다. 사람들은 편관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한 진실을 갖고 있어요. 불편한 진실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합리적이지 않은 그 내용을 사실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다고. 그 중에 하나가 가장 큰 게 뭐냐면, 편관은 나를 조진다, 나를 박살낸다. 고로 편관이 사주팔자에 있으면 편관을 먼저 봐라. 이런 어떤 얼토당토 않는 옛날 주장을 그대로 믿고 편관은 많이 아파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고로 편관을 반드시 식신 같은 걸로 두들겨 패주세요. 그래야 좋아져요. 그래서 그런 것을 식신제살이라고 그래요. 이런 생각을 해요. 만약에 식신제살이 안 되면 살인상생이라도 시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편관을 가만두면 일간은 극히 신약하여 자기 주장이나 자기 뭐 어떤 그 굉장히 피동적인 사람이 된다. 이런 식으로 착각한다 이거지. 뭐 관재 구설에 시달린다. 기타 등등. 근데 편관의 근본적인 속성은 뭐냐면, 자, 이게 인간의 일생의 십궁도인데 근본 이치를 이해하면 쉬워요. 자, 이건 탄생이요, 갑은. 그래서 탄생한 다음에 쭉 성장을 해서 이렇게 가는 거요. 그래 여기 46세가 되잖아요. 이게 뭐의 궁이냐면 자식궁이라. 자식궁이라는 뜻은 아이고 내 맘대로 내 인생을 살 수 없는 거야. 그런 걸 뭐라 그러냐면 이게 편관이라고 그런다고. 이건 강압적이고 강제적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편관은 갑을 충함으로써 원래 비견이라는, 십신으로 보면 비견이죠. 그죠? 갑이라는 존재, 이 존재를 충하여 그 존재를 부정한다고. 말 그대로 존재를 부정하는 거야. 근데 이제 보통 그런 존재 부정의 의미를 물형으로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 지적질 이렇게 돼요. 지적질. 그러니까 세상을 보는 게 자기가 맞고 다른 사람은 틀리다고 생각해. 이 편관을 만날 때는. 분명하게 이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고치고 말겠어. 이런 생각을 사로잡혀 있다고. 자, 예문을 봐봅시다.
제목도 살벌하죠. 브라질 권투선수 남편 폭행치사가 아니라 때려서 죽였어요. 남편이 사망했어. 살벌하죠, 그죠? 근데 이렇게 사주를 보니 한번 봅시다. 자, 인술. 요건 뭐냐면 결론적으로 살기야. 왜 살기냐면 갑하고 무라. 갑무. 갑이 무토의 이 땅에서 뿌리를 내리려고 하니 이게 되냐고. 이걸 뚫어서 무토를 뚫고 딱 뿌리 내리는 게 갑기합이에요. 여기는 계수가 있었죠. 그죠? 어미가 갑을 만들고 갑을 뚫고 만든 게 기토라. 이게 뭐라고? 편재라. 편재는 결론적으로 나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는 공간, 지구 공간. 근데 거기서 사는 게 아니라 결론적으로는 배신하고 어디로 가냐면 기토 일지에 있는 정재로 가요. 그러니까 편재에서 정재로 가는 거지. 왜? 편재에서는 살 수 없어. 하지만 편재를 버릴 수도 없어. 왜냐하면 편재가 있기 때문에 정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그렇다 치고. 그런데 그런 이유로 갑이 무토를 보면 찌르고 도망가. 어디로? 기토로 도망간다고. 그러니까 갑무는 어떤 식으로든 불편한 존재야. 근데 여기에 이제 계수가 오잖아. 계수가 뻥 빅뱅을 해서 트리거 작용으로 어떻게 한다? 계가 무로 뚫어버려. 그러니까 갑무 그러면 아야 아야 하는데 계가 오잖아. 마이 아파 이렇게 된다고. 그게 인술을 위로 올려봐. 갑, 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상태에서 계가 오면 계갑무, 마이 아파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근데 지금 임갑무잖아요, 이 사주는. 그런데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자, 이제 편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런 거 이제 뭐 재생살 이런 거 보지 마. 막 재미도 없어. 그러니까 무술 이렇게고 병화가 이렇게 무토 안으로, 술토 안으로 들어와. 구조가 여기에서는 나쁠 게 없어요. 나쁜 것 같아도. 근데 이제 하필 이게 임수라. 임수 입장에서는 무술을 만나, 무술이라는 정해진 패를 딱 임수로 태어나고 보니 무술이라는 패가 있네. 그럼 무술은 어떻게 하냐면 임수를 막아서 뭘 키우냐면 이걸 키우려고. 갑을 키우든 신을 품든 해야 된다고. 갑은 물을 뿌려줘야 되고 신은 이렇게 들어오는 거라고. 자기 임수 입장에서는 당연히 요 신금이 편하지. 왜냐면 술월이니까. 술월에 뭐 임목을 키우고 자빠졌냐고. 그렇잖아. 술종 신금을 정신임으로 풀어내는 게 훨씬 편하지. 근데 무술이네. 그러면 아까 이야기한 대로 임수는 어떤 느낌을 받냐면 세상이 삐뚤어져 보여. 그래서 그거를 고치고 싶어해. 그런데 이게 그 고치는 과정에 굉장한 인내심이 필요하거든. 인내심. 이런 것이 운동 같은 걸로 나와요. 예를 들어 무용이라든지 무언가 계속 반복 행위를 통해서 자기를 발전시키는 거야. 이런 게 이제 해묘미, 검년반, 해묘미 성장운동과 같은 건데 그것이 무술이라는 강력한 요거를 인내하는 과정이야. 그럼 이 사람 뭘로 썼냐면 권투 선수가 된 거야. 만약에 권투 선수가 아니었으면 굉장히 세상을 비관적으로 바라보겠지. 하지만 나름대로 병이 있고 무술이 있으니까 나름대로 이 모양이 수로로 시공간에서 나쁜 게 아니라고. 그냥 권투 선수를 해가지고 뭐 20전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던데. 그런데 이 사람이 요 갑오대운, 갑오대운, 깨끗하게 봅시다. 갑오대운 경자년에 남편을 때려 죽여버렸네. 예를 들어서 보통 생각하기에 갑이 오면 이때부터 이제 편관의 착각이 시작되는데, 이렇게 있으면 임수가 무토에게 꼼짝을 못한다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 몸을 강력하게 갈고 닦아서 권투 선수가 됐고 꽤 열심히 해가지고 나름대로 16승을 올렸다고. 그러면 이거를 실패했고 뭐 기죽어서 편관에 기죽어서 못 살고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갑이 오니까 무토랑 한판 승부가 벌어진다고. 무슨 말이냐면 그냥 임무술로 있을 때는, 응?
그냥 계속 인내심을 가지고 스포츠에 한 거야. 근데 임갑이 되면 이제 무술을 다루려고 한다고. 무슨 말이냐면 그 전에는 그 참 인내심으로 자신을 갈고 닦았다면 이제는 갑이 오면 임수가 갑을 이용해서 무술을 한테 대들면서 까불까불 하는 거지. 그럼 오히려 이런 구조들은 그때가 되면 구설 시비가 발생할 가능성이 많아요. 오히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이 오화가 인오술로 삼합을 해요. 그럼 삼합을 하면 일지궁을 포함해서 삼합하면 뭐라고 그랬죠? 있던 존재는 나가고 없던 존재는 들어온다. 그죠? 근데 지금 있다 없다? 이미 결혼한 여자다. 결혼했기 때문에 인오술로 삼합을 하면 어떻게 된다? 나간다. 여기에서 아, 남편과 이혼하겠구나. 혹은 구조에 따라서 사망하겠구나. 왜? 묶여서 사라져야 되니까. 근데 이혼하겠구나 정도는 인오술 삼합과 형충파해가, 이거 삼합 형충파해라는 책에서 다 설명했어요. 삼합과 형충파해가 약할 경우, 사망은 심할 경우, 이렇게 보셔야 돼. 근데 인오술인데 하필 경자년이 왔어요. 그래서 삼합을, 이 오화를 딱 충해버리는 거야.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삼합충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갑이 무술을 가지고 놀려고 하는 속성. 근데 왜 경자년이냐고. 그러면 갑 식신제사라니까 편인 도식하는데 이게 나빠야 되죠. 아니 뭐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갑이 있으니까 제사를 해. 그럼 여기에서는 좋아야 된다고. 대운 자체에서. 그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 대운에서 남편을 때려 죽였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경이 왔어요. 경자년이 왔어. 그러면 식신 제사를 하고 있는데 갑목을 때려서 이 편인 도식하니까 남편이 죽었다고? 어리숙하지 않아요? 그러면 뭐 얘가 다치면은 모술이니까 살인상생은 안 되나? 그쵸? 그게 핵심이 아니라는 거죠. 그 근원적인 핵심은 뭐냐면 여기에 무술이라는, 그래서 세상을 고치고자 하는 그거를 스포츠로 했고, 그것이 쟁투를 좋아해요. 왜 싸움을 좋아하는 이유는 무술 때문이죠. 그죠? 무술이라는 백호괴강 이런 게 아니라 무술이라는 자체가 지구의 요게 무토이기 때문에 이게 경계를 정한다고. 외계인, 지구인. 이 경계를 정하는 기준점이 무토라고. 그래서 무토는 내 편이야, 적군 편이야, 이런 걸 굉장히 중시하는 거예요. 내 편이면 보호하고 적군이면 공격한다고. 그런 이 성향이 이 사람은 싸움꾼으로 드러나는 거지. 근데 그게 문제라기보다는 남편이 죽은 이유는 인오술로 이렇게 합을 했고, 경자년에 좌우충, 삼합충하면서 남편이 사라지는 운이었는데 그것이 열심히 갑으로 막고 있다가 쓸데없이 갑으로 막고 있다가 경금이 와서 어떻게 해버렸다? 요 생기를 쳐버렸다. 그러니 그 대상이 남편이다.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결론적으로는 어차피 갑오대운에 이 일지궁이 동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편관이라는 그 특징이 우리가 생각하기로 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를 아주 이상한 쪼다 같은 놈으로 만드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강력하게, 오히려 악바리, 깡패 이렇게 만들어요. 세상이 나를 이렇게 악바리로 만들었어. 이런 게 편관이에요. 이 편관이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나름 뭘 하겠어요? 무언가 끝까지 끝까지 무언가를 갈고 닦아서 성취하려는 노력을 한다고. 그러니까 편관을 그렇게 뭐 어떤 그 흉한 걸로만 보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구조적으로 삼합충이니 무술이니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긴 했지만, 이걸 잘 쓰면 예를 들어서 뭐 유명한 권투 선수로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거고, 유명한 무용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유명한 성악가가 될 수 있는 거고. 왜냐? 끝없이 연습을 하거든. 이게 편관의 작용이에요. 물론 그 편관 중에 하나일 뿐이지만.